이강덕 포항시장은 12월 16일 기자들과 만나 대통령 탄핵안 국회 통과에 따른 지역안정특별대책을 설명하며 지역경제 및 지역사회 안정을 위해 전방위적으로 대처하는 한편 시민 중심 행정으로 지역 현안 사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연말연시 소비가 위축되지 않도록 연말연시 모임을 정상적으로 추진하는 분위기를 조성해 착한소비 문화 확산으로 지역 상권 살리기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민족 해맞이 축전을 예정대로 진행하고 동해선 완전 개통과 연계해 해맞이 여행 이벤트를 마련하는 등 관광객 유치도 힘쓸 계획입니다. 아울러 예산 확정과 동시에 계약 업무 추진 등 1월부터 공격적인 예산 초기 집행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포항사랑 상품권 10% 할인 및 발행액을 연초부터 확대 실시하고 기업 단체 등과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추진해 골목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기로 했습니다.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내년도 대형 공사를 신속 집행하고 노인 장애인 일자리 등 소외 계층의 일자리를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 시장은 앞으로도 주력산업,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형공사, 소외 취약계층 등 민생 현장을 직접 발로 뛰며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수렴해 나가겠다며 시의회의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도 당부했습니다. 이 밖에도 응급의료기관 운영 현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경기 침체에 따른 실직, 휴폐업 등으로 생계 유지가 곤란한 저소득층의 긴급복지 지원을 강화합니다. 특히 겨울철 재난 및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해 빈틈없는 재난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산업위기 대응 전담 TF팀을 운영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산업에 힘을 불어넣는 한편 노동, 경제단체와 협력을 강화해 지역에 대한 원활한 투자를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이강덕 시장은 국정이 혼란스럽고 지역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시민들의 일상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